안녕하세요. 이번 주에 와우! 2월의 1주차 아제로스에는 어떤 소식이 찾아올지 함께 확인해보시죠. 온누리의 사랑을 이벤트가 2월 9일부터 진행됩니다. 축제 기간에 특별 던전에 입장하여 연금술사 훈매를 처치하고 얻은 심장 모양 상자에서 낮은 확률로 X45 심장 폭격기 탈 것과 사랑마녀의 빗자루 탈 것을 얻을 수 있죠. 수집품에 관심이 있다면 이벤트 던전도 놓치지 마세요. 금주의 쐐기드로픽스는 공허결속 폭군입니다. 주기적으로 등장하는 공허사절의 보호막을 파괴해야 하는 주간이죠. 대처에 실패하면 주변 적이 강화되니 사절을 빠르게 처리해주세요. 이번 주에 주간 이벤트는 전장 보너스 이벤트와 어둠땅 시간여행 던전 이벤트가 함께 진행됩니다. 무작위 전장에서 얻는 명예 점수가 평상시보다 증가하고 10레벨 이상의 캐릭터로 어둠땅 시간여행 던전에 도전할 수 있는 주간이죠. 이번 주는 격동하는 시간의 길의 마지막 주간입니다. 그동안 시간의 길의 통달자를 4주간 달성했다면 이번 주에도 시간의 길을 완료하여 타레돈의 탈것 교환권을 획득해보세요. 다크문 축제 이벤트가 2월 7일까지 진행됩니다. 다크문 섬을 방문하여 회전목마 놀이기구를 즐기면 경험치 획득량 증가 버프를 얻을 수 있죠. 이와 함께 수수께끼의 운수의 바람 강화 효과도 함께 적용되니 부캐릭터를 빠르게 육성해보세요. 불타는 성전 클래식 기념 서버가 2월 6일 정식 출시됩니다. 최대 레벨이 70레벨로 확장되고 신규 지역과 종족이 개방되죠. 불타는 성전의 공격대 던전은 2월 20일 오전 8시부터 출시되니 그 전까지 레벨업을 즐겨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